응? 뭐지? 아, 이제 그냥 이렇게 돼야 하는 거야, 이제? 아휴. 안녕하세요. 하니TV의 지안입니다. 하니TV 오늘 뭐 할 것 같나요? 뭐라고요? 방탈출이요? 네, 방탈출 맞습니다. 드디어 하니TV의 방탈출 개방했고요. 오늘 1탄을 할 건데 일단 순서를 알려주면은 5개의 코인을 획득해서 피카츄를 구한 다음에 그리고 자물쇠가 있거든요. 자물쇠를 연 다음에 집에서 탈출하면 되는 집 탈출 게임입니다. 자, 1분 동안, 1시간 동안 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자, 당깁니다. 제가 이걸 치면 제가 이 시계를 제가 놓을 거예요. 돌려놨다가 시작! 자, 따라오시죠. 자, 첫 번째는 수많은 불꽃 사이 숨겨져 있는 포켓몬을 구출하래요. 건드리는 순간 폭발할 것이니 건드리지 않도록 구출해야 할 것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근데 수많은 불꽃이 뭘까요?
수많은 불꽃?
수많은 불꽃? 만져봐야 알 것 같은데. 목숨이 6개 있어서 좋긴 한데 만져봐야 돼. 이거 아니고 수많은 불꽃을 폭발할 것 같아요. 그래, 이게 납득할게요. 이거다. 아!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
어! 죽었던 기억이야. 코인이 보이네요. 이게 불꽃이에요. 이거 만지면 제가 죽거든요. 일단 이 코인으로 피카츄를 구출하는 것 같으니까 코인을 놔둘게요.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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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집게 집게. 한 마리. 한 마리고요. 오, 건들 것 같은데. 오, 오, 두 마리고요.
또 어디 있을까요?
여기 <laughs> 저건 나중에 하자. 건들 뻔. 이건 쉽지. 고난이도.
뻥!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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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그건 아닌데?
잠깐 오류가 있었습니다. 어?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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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은 포탄이었군요. 다시 한 번 더 도전 한번 해보죠. 제가 세 마리 구출했었죠? 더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더 있을 것 같아요. 오! 한 마리 찾았습니다. 폭탄이 3번 같네요. 3번, 3번. 안 그래. 네 마리인가? 네 마리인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힌트는 4네요. 자, 4 그래서 적었고요. 고향에서 대구까지 3분의 1이면 몇 센치? 고향에서 대구, 그게 무슨 뜻이죠? 고향에서 대구가 저 대한민국 정도는 아니겠지 뭐. 뭐 저런 곳 싫은 곳에 있을 수는 없으니까. 뭘까요? 칼이 다 위심인데 이건 동대구랑 동대구일 수도 있고 서대구일 수도 있잖아. 근데 그런 도시가 아니잖아 저건. 그건 아닌 거죠. 좀 그냥 장식용인 거야. 그냥 이건 그냥 장식용인 거야. 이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아무것도 없는 볼품 없는 그냥 장식용. 그런 거 같아요. 어? 대한민국 이렇게 쉬운 곳에 숨겨놨을 줄이야. 대한민국 전도였어. 자, 보자요. 여기 고향인가? 고향에서 대구래요. 자, 여기 고향이고요. 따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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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다. 오! 여기 뭐가 있어요. 코인이네요. 두 번째 코인 드디어. 오! 뒤에 대구가 있어요. 대구 광역시인데 대구 광역시일까요? 대구라 적혀있으니까 대구 광역시는 아닐 수 있어요. 일단 이게 맞는지 이걸 한번 해보고 만약에 맞으면은 그냥 이대로 넘어가고 아니면 더 찾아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테이프 여기다 놔두고 두 번째 코인 얻었네요. 자, 찾아봐야 돼요. 잠깐만요. 몇 센티미터라고 했잖아요. 자, 사이가 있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센티미터인지 구하면 될 것 같아요. 0부터 재가지고 대구광역시는 17에 왔네요. 아, 아니네요. 여기 고향이. 여기서부터 광역시까지 17이 맞는 것 같아요. 약 17이니까 그냥 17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과연 17일 것인가? 전 17로 적겠습니다.
자, 저거 17 적었고요. 세 번째, 칼의 끝이 가리키는 곳에 정답이 있을 것이다. 칼의 끝? 이게 물보는 게 아니었네요. 어? 이건 뭐지? 칼의 끝을 가리키는 곳. 이 단서와 요것도 단서가 될 것 같은데 이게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열면 뭐가 있지 않을까요? 뒤에서는 아무것도 안 보이. 오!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요! 여기는 마리오 파티 게임이네. 과연 안에 뭐가 있을지. 비열 정도 하면 정답을 찾아낼 수 있다. 비열을 하래요. 그럼 이렇게 기역, 니은 지금 비열돼 있으니까 이것처럼 비열을 잘 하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됐죠? 이걸 다 베어링 하니까 기역, 니은, 디귿, 디귿. 디귿이 어디 있을까요? 디귿, 디귿, 디귿이 왜 안 보이죠? 일단 그 디귿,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디귿, 리을, 리을, 디귿 둘 다 찾았습니다. 디귿, 리을, 이영, 이응, 아, 이영이래. 이응, 이응이, 여기 있네요. 숫자 0이랑 잘못한 것 같은데. 여기 그리고 2, 5, 7, 2, 5, 7, 325 빼기 107이 되었네요. 자, 325 빼기 107은 뭐가 될지 계산 한번 해봅시다. 5에서 7은 못 빼요. 얘네들이 못 빼니까 얘는 5가 아니고, 아, 아니고 저 잘못 계산했네요. 5에서 7 못 뺍니다. 그러면은 2를 없애줄 거예요. 2에서 10을 빌려줘요, 얘한테. 그러면 10에서 7을 빼면은 3이에요. 얘가 10을 더했어요. 3이 되죠? 3이면 8. 그러면 여기는 8이 되는 거죠. 여기는 그대로 그냥 8고요. 1에서 0 빼면 그냥 1이고요. 3에서 1 빼면 2입니다. 그러므로 답이 218입니다. 218이었네요. 자, 가시죠. 218. 3번. 218. 4번. 잠깐만요. 칼에 그게 있나? 지금 저기요. 칼에서 그 코인이 발견되지 않았어요. 어? 뭐가 만져서요? 나사비야! 찾았습니다. 세 번째 것까지. 218이고요. 기울여서 가면 정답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주붕월드 여기 있거든요. 이게 있는 이유가 다 있었네. 주붕월드. How many alphabets입니다. 이게 A인지 O인지 헷갈려서 alphabets 이거 다 세워야 된다고? <laughs> 하나, 둘, 셋. 응, 97. 페이지 97. 20. 20. 설마 이거 다 하란 말인가?
97 다음에 뒤에 숫자가 뭔지 볼까요?
17. 이요. 이거입니다. 브로콜리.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8. 기근 8 빼기 니은. 주붕월드 P89. 드디어 저거 알아냈어요. 응, 89. 89, 14. 14. 재킷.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8 빼기 6은 2. 그러면 P4는 2. 그러면 지금까지 구한 수는 4와 17과 218과 2입니다. P5. 칠판에서 숫자 0을 완성해라. 그 안에 보이는 완벽한 정사각형의 개수는 몇 개인가? 근데 저기요, 이거 코인 찾아야 되나 봐요. 여기 코인이 없네요. 코인 찾아봅시다. 코인이 어디 있을까요? 찾았습니다. 코인이 여기 있습니다. 네 번째 코인.
코인 찾았고요. 자, 얘를 감싸서 됐습니다. 드디어 했고요. 4 더하기 17 더하기 218 더하기 2 더하기 PO. PO는 얘거든요. 칠교판. 지금 여기 자석 칠교판인데 이거일 것 같습니다. 숫자 0을 완성하고 그 안에 보이는 완벽한 정사각형. 정사각형이 뭘까요? 오! 코인을 번에 바로 찾아버렸는데요. 코인이 어렵게 생겨있는 줄 아니었습니다. 위에 붙어 있었습니다. 숫자 0을 만들려면 이 모양이거든요. 실교판 빨간색을 위에다가 맞춰서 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하고, 그리고 떨어졌어. 이걸로 이렇게 이 모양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요. 오, 목 아파. 이걸로 얘를 딱딱 안 맞추면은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맞췄고, 그 다음에 얘를 그렇게 하고, 근데 이 사이에다가 주황색 끼우래요. 끼우면은 진짜 0인데 여기 안에서 완벽한 정사각형. 이 하나, 둘, 위에 여러분 찾아보세요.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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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찾았나요? 자, 저거 세어보겠습니다. 정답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한 개. 총 31개가 아니네요. 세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21, 22, 23, 24, 25, 26, 27, 28, 9, 30, 31, 32개입니다.
제가 구해서 왔습니다. 33개 얻었고요. 자, 일단 33 적어볼게요. 그러면 33은 밑에 적으래요. 저 해보겠습니다. 4에서 17을 더하면 21. 21에서 아닌가 이게? 이게 아닌가? 어떻게 되지? 뒷장에는 아무것도 없고 218이 뭘까요? 내가 다 더해보죠. 21, 21에서 18, 일단 18부터 더해볼게요. 39니까 239. 2랑 더하면 239랑 241. 30, 33 더하면 241이다가 274, 274, 274. 근데 이 274 갖고 뭐 하는 거지? 일단 코인 다 획득했으니까 피카츄부터 구출 한번 해볼까요? 일단 이게 일단 뭔지는 모르겠어요. 274. 무엇일까요? 도움 요청기 쓰겠습니다.
What?
도움 요청기예요?
네.
아, 오케이.
이 274 갖고 뭐 하는 거예요?
일단 274는 지금은 필요한 게 아니고 나중에 필요한 숫자니까 꼭 외워두시고, 일단 코인 다 모으셨으니까 코인으로 일단 피카츄를 구출해야 되겠죠?
네. 네.
5개의 코인을 획득했으니 피카츄를 구출해야 되겠죠?
네. 네. 그럼 구출해볼게요. 자, 구출해보겠습니다.
5번의 기회예요.
네. 한 번에 뽑으면 어떡하지? 됐어. 됐어. 피카츄 기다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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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뽑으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못 뽑으면 위에 있는 TNT가 터집니다.
그래서 죽는 거예요? 죽는 거예요, 그럼?
네, 죽어요.
Oh my god.
일단 저 흑마술 저 녀석부터 처치해야겠어.
Let's go.
네. 네. 일단 쟤부터 일단 처치해야겠어. 딱 봐도 걸리게 돼 있거든요, 저도 지금. 오! 오! 일단 쟤 처치했다. 쟤 처치했다, 일단. 일단 한 마리 잡았다. 근데 꼭 피카츄를 구출해야 되나요?
네.
오케이. 이제 일단 흑마술 됐고요.
저거 진짜 어떻게 나왔죠? 길이 딱 되고요. 과연? 아! 나 저거 어떻게 꺼내지? 방해권이 있는데? 자, 제가 뽑아서 왔거든요. 두 마리 뽑았습니다. 우리 귀여운 포켓몬들. 여기다가 다 세워놓읍시다. 아, 어! TNT가 사라졌어! 이제 그럼 그냥 나가도 되겠지? 그럼 이제 그냥 나가면 되긴 하겠죠? 어! 그냥 나가도 되는 줄 알았는데 밑에 뭐가 있어요? 뭐지? 자물쇠 도감? 어! 잠깐만요. 여기 이게 뭐죠? 어?
I'm here.
응. 열쇠로 있었는데? 열쇠인데요? SCP-682 P274? SCP-682? P274래요 여기. 그리고 얘랑 같이 있었어요. 요 열쇠. 열쇠를 저 문 여는 것 같은데요? 날라갔다. 274페이지. 뭐가 있어? 저는 안 볼게요. 저 봐도 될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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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물쇠 번호! 자물쇠 번호 아니에요 이거? 자물쇠 번호? 자물쇠 번호? 이거 그거 아니야? 아닌가? 자물쇠 번호면 이게 아마 654일걸요? 큰 거니까. 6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겠지? 설마 작은 게 654이겠어.
에? 왜 5321이라고? 상상도 못한 답이다. 5321이네. 풀었고 6542 6 4 2 2. 아, 저거 반대로 했군요. 와, 진짜 대박이다. 5 4 풀었다. 근데 이 열쇠는 뭘까요?
열쇠로 문을 열고 나가는 겁니다.
어허. 지려 나가는 건가?
응? 오, 사라졌어. 이 열쇠가.
띠링!
이제야 소중으로 전에 소중으로 열어야 돼. 오, 여러분들! 방탈출 게임 1탄 어땠나요? 드디어 제가 문을 열었네요.
Oh my gosh!
자, 오, 몇 분 나왔을까요? 그게 제일 궁금해. 17분 남겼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방탈출 게임 2탄도 재밌겠는데? 방탈출 게임 2탄은 뭘까요? 뭐 하면 좋을지 댓글로 눌러주세요. 알림은 딸랑딸랑, 구독 꾹꾹 꾹꾹꾹꾹꾹꾹꾹 딸랑딸랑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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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아, 와, 진짜 오늘 개쩔. 오, 정리해야지. 근데 왜 갑자기 왜 수학 문제집으로 간다? 왜 수학 문제집으로 가지? 뭐지? 어, 왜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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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찍어.